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직장인들이 궁금해하는 주제, 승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은 어떻게 하면 승진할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을 해보셨을 텐데요. 최근 한국경영자총협회의 조사에 따르면 직장인 팔십오 퍼센트가 승진을 경력의 중요한 목표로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원하는 시기에 승진하는 비율은 삼십 퍼센트 미만이라고 하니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직장인의 꽃이라 불리는 승진에 대한 모든 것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승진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단순히 직급이 올라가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기 때문인데요. 일. 보상과 연봉 상승. 가장 직접적인 혜택은 물론 급여 인상입니다. 글로벌 컨설팅 기업 맥킨지의 이천이십삼 년 보고서에 따르면 승진 후 평균 급여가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관리자급으로 첫 승진을 할 때는 급여 상승폭이 더 크다고 하니 경제적으로도 큰 동기부여가 되지 않을 수 없죠. 한 삼십 대 직장인은 과장으로 승진 후 월급이 오른 것도 좋지만 회사 내 복지 혜택이나 의사결정 권한이 늘어나 업무의 질이 달라졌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 자기 성장과 성취감. 승진은 여러분의 노력과 성과가 인정받았다는 증거입니다. 한국직업능력개발원의 연구에 따르면 승진을 경험한 직장인의 팔십칠 퍼센트가 높은 수준의 성취감을 느낀다고 답했습니다. 이러한 성취감은 자신감 상승으로 이어져 더 높은 성과를 내는 선순환을 만들어냅니다. 삼. 사회적 인정과 지위 향상. 승진은 회사 내에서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여러분의 가치를 인정받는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의 최근 기사에 따르면 조직 내 지위 상승은 개인의 사회적 네트워크 확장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특히 한국 사회에서는 이러한 경향이 더 두드러지는데요. 직함이 주는 사회적 신뢰도는 무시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사. 업무 만족도 증가. 갤럽의 직장인 설문조사에 따르면 승진을 경험한 직원들의 직무 만족도는 그렇지 않은 직원들보다 평균 사십이 퍼센트 높게 나타났습니다. 더 많은 자율성과 창의적인 업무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인데요. 이는 장기적인 직장 생활의 만족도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오. 리더십 기회. 승진을 통해 팀을 이끄는 리더 역할을 맡게 되면 조직에 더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게 됩니다. 딜로이트의 리더십 조사에 의하면 첫 관리자 직책을 맡은 직장인의 칠십팔 퍼센트가 조직의 비전과 목표에 더 깊이 공감하게 되었다고 답했습니다. 이는 개인의 성장뿐만 아니라 조직의 발전에도 기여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최근 밀레니얼과 지세대로 갈수록 승진에 대한 인식이 달라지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링크드인의 이천이십사 년 직장인 트렌드 보고서에 따르면 삼십오 세 이하 직장인의 약 사십이 퍼센트가 승진보다 워라밸과 자기 만족을 더 중시한다고 답했습니다. 세대 간 가치관의 차이를 보여주는 흥미로운 결과죠. 이제 승진을 위해 우리가 실천해야 할 핵심 전략 다섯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일. 성과 중심의 업무 수행. 가장 중요한 것은 단연 실질적인 성과입니다. 맥킨지의 직장 성공 요인 분석에 따르면 승진한 직장인의 구십이 퍼센트가 명확한 성과 기록을 관리했다고 합니다. 구체적 실천 방법으로 첫째, 업무 목표를 수치화하고 이를 초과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삼으세요. 둘째, 성과를 정기적으로 기록하고 보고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셋째, 중요한 프로젝트에 자발적으로 참여하세요. 넷째, 결과를 수치화해서 보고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화장품 회사 마케팅 부서의 김 과장은 매월 진행한 프로젝트의 알오아이를 문서화하고 분기마다 상사에게 보고했더니 이 년 만에 승진할 수 있었다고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이. 직무 전문성 개발. 아이비엠의 인재개발 연구에 따르면 자신의 분야에서 지속적으로 학습하는 직원은 그렇지 않은 직원보다 승진 확률이 오십팔 퍼센트 높다고 합니다. 실천 행동은 첫째, 업계 트렌드를 꾸준히 파악하고 관련 자격증 취득하기. 둘째, 회사 지원 교육 프로그램 적극 활용하기. 셋째, 전문 세미나와 컨퍼런스에 참여하기. 넷째, 최신 기술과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기. 아이티 기업의 한 개발자는 주 사십 시간 근무 외에 주말마다 사 시간씩 새로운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웠고 이 전문성이 인정받아 빠른 승진의 기회를 얻었다고 말합니다. 삼. 관계 구축 및 네트워킹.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의 연구에 따르면 성공적인 경력을 가진 사람들의 팔십오 퍼센트가 네트워킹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구체적 방법은 첫째, 회사 내 다양한 부서의 사람들과 교류하기. 둘째, 멘토를 찾고 정기적으로 조언 구하기. 셋째, 산업 내 네트워크 확장을 위한 모임에 참여하기. 넷째, 상사의 업무 스타일과 기대치를 정확히 파악하기. 한국경영자총협회의 조사에 따르면 내부 승진자의 육십칠 퍼센트가 상사 또는 선배와의 멘토링 관계가 승진에 도움이 되었다고 응답했습니다. 사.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 마이크로소프트의 직장 성공 요인 분석에 따르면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가진 직원은 그렇지 않은 직원보다 승진 가능성이 사십칠 퍼센트 높다고 합니다. 핵심 포인트는 첫째, 명확하고 간결한 보고서 작성하기. 둘째, 적극적인 경청 습관 기르기. 셋째, 건설적인 피드백 제공 및 수용하기. 넷째, 감정 조절과 상황에 맞는 의사소통 방식 활용하기.
금융권의 한 팀장은 어려운 고객과의 소통 방식을 개선한 후 고객 만족도가 삼십 퍼센트 상승했고, 이는 승진 평가에서 큰 가산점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오. 리더십 발휘. 케이스 웨스턴 리저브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팀 프로젝트에서 리더십을 발휘한 경험이 있는 직원은 승진 가능성이 육십이 퍼센트 높아진다고 합니다. 실천 방법은 첫째, 자발적으로 팀 프로젝트의 리더 역할 맡기. 둘째, 팀원들의 강점을 파악하고 역할 분배하기. 셋째, 갈등 상황에서 중재자 역할하기. 넷째, 팀의 성과를 위해 자원 확보에 앞장서기. 제조업체의 한 부장은 회사가 어려운 시기에 원가 절감 티에프팀을 자원해서 이끌었고, 이는 내 리더십을 증명하는 결정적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아무리 노력해도 승진이 어려워지는 치명적인 실수 다섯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상사 및 동료에 대한 험담. 링크드인의 직장 내 행동 분석에 따르면 상사나 동료를 뒤에서 비난하는 행동은 승진 가능성을 최대 칠십이 퍼센트까지 낮춘다고 합니다. 한 인사 담당자는 승진 심사에서 동료와의 관계는 핵심 평가 항목 중 하나라며 아무리 성과가 좋아도 팀 분위기를 해치는 사람은 승진에서 제외되는 경우가 많다고 말합니다. 이. 성과 미흡 및 과소평가. 보스턴 컨설팅 그룹의 연구에 따르면 자신의 성과를 제대로 어필하지 못하는 직원은 동등한 성과를 내더라도 승진 가능성이 삼십오 퍼센트 낮아진다고 합니다. 핵심적인 실수는 첫째, 목표 달성에 실패하거나 지속적으로 평균 이하의 성과를 내는 것. 둘째, 자신의 성과를 과소평가하거나 제대로 알리지 않는 것. 셋째, 중요한 프로젝트에서 책임을 회피하는 것. 마케팅 에이전시의 한 이사는 매년 자기평가서를 작성할 때 구체적인 성과 지표와 회사 기여도를 명확히 작성하는 직원과 그렇지 않은 직원의 승진율에는 확연한 차이가 있다고 말합니다. 삼. 불평과 부정적인 태도. 갤럽의 조직 문화 연구에 따르면 부정적인 태도를 가진 직원은 승진 가능성이 육십삼 퍼센트 낮아진다고 합니다. 다음과 같은 행동을 특히 주의하세요. 첫째, 회사 정책이나 결정에 대해 지속적으로 불평하기. 둘째, 변화에 저항하고 새로운 아이디어에 비판적인 태도 보이기. 셋째, 문제만 제기하고 해결책은 제시하지 않기. 대기업 인사 담당 임원은 긍정적인 태도와 해결책 중심의 사고방식은 리더십의 기본 요소라며 승진 심사에서 이 부분을 중요하게 본다고 강조합니다. 사. 소극적인 커뮤니케이션. 컬럼비아 대학교의 조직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소통이 부족한 직원은 팀 내 신뢰도가 낮아져 승진 가능성이 사십이 퍼센트 감소한다고 합니다. 중요한 실수로 첫째, 중요한 정보를 공유하지 않거나 지연시키는 행동.
둘째, 회의에서 의견을 전혀 말하지 않는 습관. 셋째, 피드백을 무시하거나 방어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 아이티 기업의 한 부서장은 뛰어난 기술력을 가진 직원도 의사소통이 부족하면 리더 역할을 맡기 어렵다고 말합니다. 오. 변화에 대한 거부감. 딜로이트의 조직 변화 연구에 따르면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는 직원은 승진 가능성이 오십칠 퍼센트 낮아진다고 합니다. 구체적인 사례로 첫째, 새로운 기술이나 시스템 도입에 저항하는 행동. 둘째, 우리는 항상 이렇게 해왔다는 식의 고정관념에 갇히는 것. 셋째, 산업 트렌드 변화를 따라가지 못하는 것. 한 글로벌 기업의 인사 책임자는 빠르게 변화하는 비즈니스 환경에서 적응력은 핵심 리더십 역량이라며 승진 심사에서 변화 대응 능력은 중요한 평가 지표라고 강조합니다. 자, 지금까지 승진의 의미부터 필수 전략, 그리고 피해야 할 실수까지 알아봤는데요. 이제 이 모든 내용을 바탕으로 구체적인 액션 플랜을 세워볼까요? 세 개월 단기 액션 플랜. 일. 올해 업무 목표와 케이피아이를 명확히 정의하고 문서화하기. 이. 상사와 면담을 요청해 기대치와 개선점 파악하기. 삼. 자신의 성과를 매주 기록하는 습관 들이기. 사. 팀 내 다른 동료들과의 관계 개선을 위한 소통 늘리기. 여섯 개월에서 일 년까지 중기 액션 플랜. 일. 업계 관련 자격증 하나 이상 취득하기. 이. 회사 내 중요 프로젝트에 자원해서 참여하기. 삼. 상사나 선배에게 멘토링을 요청하기. 사. 정기적으로 자신의 성과를 상사에게 보고하는 시스템 만들기. 일 년에서 이 년까지 장기 액션 플랜. 일. 자신만의 전문 분야 구축하기. 이. 회사 내 네트워크를 부서 밖으로 확장하기. 삼. 리더십 역량을 드러낼 수 있는 팀 프로젝트 주도하기. 사. 업계 컨퍼런스나 세미나에서 발표자로 참여하기. 워라밸을 중시하는 요즘 트렌드에서도 자신의 커리어를 성장시키고 싶은 마음은 변함없을 겁니다. 중요한 것은 단순히 직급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자신의 가치를 높이고 전문성을 키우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커리어 성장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느낀 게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승진 경험이나 고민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Let's move up! 감사합니다.